바로 얘기하는 편이어가지고
어, 갑자기?
뭘 바로 얘기해요?
의견을 소개팅해도 최대한 빠르게 그럼 일어나거나
헉, 어머머, 마음에 안 들면 그러면은
좋은 사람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다 아니면 혹은 바로 다이렉트로 얘기하는 편이라서.
그렇게 얘기해요? 오.
어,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그럴 수.
그런 얘기를 왜 하니? 아, 이렇게 마이너스 되는 얘기를 하냐.
음. 그게 더 낫지 않아요? 더 뭔가 예를 들면은 어 나는 날씨가 마음에 들고 근데 안 들어.
아,
아, 예를 들어.
그러면
예를 들어.
아, 뭐야.
깜짝이야.
확고하게 빨리 얘기해줘서 빨리 정리하는 게 더 좋잖아요.
깜짝이야.
전 그렇다고 생각해요.
어.
뭔가 이걸 맞춰주고 그 혼자 착각을 할 수 있잖아요. 아, 이 사람 너무 맞춰주거나
어. 그럼 약간 어떻게 돌려서 말을 해요?
돌려서
여자가 막 마음에 들어가지고 막 그럼 다음 주에 혹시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? 얘기할 수 있잖아요.
어 그럼 딱 정확하게 그냥 오늘로써 이제 더 이상의 만남은 없을 것 같다. 오늘로써 이제 더 이상의 만남은 없을 것 같다.